있는데 그 공양금을 이웃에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올해는 그 우리 광주 지역에도 어, 이른바 그 쪽방촌이라고 좀 그, 그런 곳이 있어요. 에, 그래서 그쪽에 이번에 그 따뜻한 겨울 어, 나시라고 에, 그 이불, 이불을 백 채 정도 어, 좀 공양하기로 했습니다. 나눔으로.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것은 결국은 그렇게 우리 주변의 이웃에게 따뜻한 자비 마음을 함께 나누는 것이 바로 부처님들께 공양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끼리만의 행사가 아니고 이웃과 함께하는 그런 뜻깊은 행사가 되도록 이제 우리 불자님들도 같이 이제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다. 말씀.